아, 왜 안 와, 이거. 아씨, 전화를 안 받네. 아유, 씨. 빨리 안 오고 지금 가죽, 갑오징어 다 잡혔다.
미안 미안, 내가 좀 오래 걸렸다. 저기 나 인사시켜줄게.
안녕하세요.
내 고등학교 후배야. 바로 밑에 후배거든. 자, 여기, 여기서 여기 서고 우리가 인사해. 자.
아, 아, 일단, 일단, 예.
처음 뵙겠습니다. 일단 늦어서 미안하고 어, 지난번에 우리가 가지 못했던 남해를 이번에는 진짜로 가는 거지.
오케이. 어. 뭐 진짜 하는 거죠, 이제.
지난번처럼 납치 뭐 이런 거 아니지.
어, 그런 거 오늘은 확실히 하는 거지.
이건 확실하게 가는 거지, 코스가.
예, 예. 예, 그렇지. 예. 아, 근데 형님은, 형, 형님 그 후배는
어?
일 년 후배예요.
아, 그럼 저보다 형님이시네.
일 년 후배.
예, 예.
그렇지. 이제 그냥 편하게 형님이라고 그러고, 예, 가서 뭐 가서 하든지.
어, 나중에 합시다. 지금, 예, 예, 예.
자, 일단 우리가
아, 잠깐만, 형, 낚시는 좀 했어요.
전혀, 전혀, 전혀.
전혀요? 아, 또, 또 고생, 고생하겠네.
어, 내 옛날 볼락의 그런 사건이 또 나올 수도 있어.
어, 예, 아, 그럼 또 집에 못 갔는데 또.
어? 음. 내가 볼락을 잡으러 갔다 하여간 무슨 사건이 있었어.
<laughs>
그거는 이제 우리가 남해에 가서 그 현장에 가서 그 사건을 한번 다시 얘기를 하는 걸로 하고, 자, 우리가 슈퍼맨처럼 자, 뿅 하고 한번 쫙 하고 날르는 거야.
응, 음, 음. 오케이, 알겠어. 예. 어, 뿅 한번 갈까요? 날라볼까? 예.
자, 하나 둘 셋 한번 점프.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어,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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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오래 날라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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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많이 부네.
야, 날라오다 뭐, 막 머리가 날려갖고 내가 지금 모자, 모자를 쓰고 왔는데, 자, 여기가 남해군 독일 마을이라는 데야.
형, 여기 어딥니까? 여기 어디예요? 어, 음,
근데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나보다 네가 더 잘 알잖아. 사실은 여기 자주 왔으니까.
아, 그, 아, 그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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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리가 여기서부터 오늘 그 낚시를 하면서 워킹 낚시니 배낚시니 모든 걸 할 건데, 자, 어디를 먼저 가서 시작을 하면 좋을지 얘기 좀 해줘봐.
음. 아, 자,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음.
어, 바람을 뭐 막아주는 데서 해야 되겠네요.
아, 일단이, 음.
그러면은 저 서쪽으로 가야 되겠네.
서쪽으로.
예, 예.
그래, 그러면 일단 서쪽으로 가서 우리가 모든 걸 진행을 하고, 부에노!
어, 예. 부에노!
오케이, 갑시다. 아.
시월 일 일, 이 일, 삼 일.
야, 근데 관광객도 많다.
진짜 독일 맥주?
진짜 독일 맥주지.
독일에서 이제 수입하겠지.
아니, 뭐 독일 맥주 뭐 여기만 먹나?
자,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제 바다가 보이는 거지.
운전은 운전병 출신 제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유, 나도 운전비 출신인데.
아, 쌤은 저기 밥차구나.
<laughs> 참. 보안사, 아, 기무사.
어, 김사나, 오, 택도네.
아, 아, 그러면 주워. 아, 김, 기무사 하면 잡혀갔잖아. 남해 바다. 갑시다.
자, 어우, 좋네.
야, 물 깨끗하다.
어, 여기 진짜 바로, 바로 안 보네.
바로 안 불죠?
진짜 깨끗하다. 역시 남해야. 이래서 한려해상 국립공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자, 이제 물돌이 시작했습니다.
야. 자, 이제 우리 한번 해보자. 우린 갑오징어를 잡으러 왔으니 많다. 고기가 이게 지금 보이나? 어, 이거는 꼬였네. 자, 슈.
보입니까?
어쩔 수 없어. 끊어야지. 아, 지금 뭐 삼십 분째 소식이 없습니다. 입질도 없고 돌에만 지금 한 세 번 걸렸나 봐요. 애기 미끼만 세 개 잊어버리고 뭐 입질이 살짝 살짝 오는 것 같은데 안 잡히네. 걸린 것 같으면 이 돌이고 참 묘하네. 기덕아 좀 잡히냐? 뭐 입질 좀 있냐?
없습니다.
기덕이는?
없어요.
아이고, 우리 류마티스 좀 잡힙니까? 입질은 있나?
아, 입질도 없어요.
어떻게 삼십 분째 입질도 없고.
채비만 계속했네.
그러니까 자꾸 애기 미끼만 날리고.
안 돼.
어, 정말.
수온이 많이 차네요.
아, 그래? 기덕이 니는 언제 일로 왔어?
여기 문어가 있대요.
문어가 있다고 여기? 바위 틈새? 그럼 그 바위 틈새 안 걸리게 잘 해야 돼. 오, 수초. 여기 수초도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
아, 여기서 거의 뭐 한 한 시간 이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입질도 없고 애기 미끼만 다 잊어버리고. 아, 참 우리 기섭은 그래도 또 이렇게 혼자 저쪽에 앉아서 또 하고 있고. 뭐 하노? 류마티스 지금 뭐 하노? 아,
아유.
야, 포인트로 가자.
포인트 이동하자. 키스 포인트로.
언제 잡히는 거야 이거?
마음을 비우면 돼.
나 이거?
마음을 비우면 돼.
자, 저기 뭐야, 일단 여기선 철수하고 저기 기철이한테 저 커피숍에 한번 전화해가지고 글로 간다고 얘기를 해놔.
전화 걸게.
야, 기철이도 진짜 오랜만에 보네. 응? 몇 년 만에 보는 거지 가면은? 아, 여기가 기철이가 있는 커피숍이지? 오, 간판이 바뀌었네?
간판 바뀌었죠? 어, 바뀌었어.
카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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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멋있어졌다.
깔끔하게 바뀌었어. 깔끔하게 바뀌었어.
이야, 기가 막히게 멋있게 됐는데? 한번 들어가 보자. 기철이 저기 있네. 아이고.
형님, 어, 오랜만에 몇 년 만이야?
기철아. <laughs> 야, 오랜만이다. 어?
진짜. 아니, 내가 뭐 어디까지 방송 쪽에 끊었었어?
어?
나 맨날 밤하고 있어.
<laughs> 여기는 내, 내 고등학교 후배.
왜?
어? 내 후배. 그렇죠.
그럼 뭐 잡으셨어요, 형님?
음, 네가 조금 시간이 아쉬워서 조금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어디 한 포인트 뭐, 뭐, 기섭이가 뭐 좋은데 포인트 하나 있다고 그러더라고.
거짓말
어. 그래서 거기 가서 하나 잡고 그리고 올 거야. 우리가 띵 가서 낚시를 하고 그리고 다시 들어올게.
많이 잡으세요.
어, 그리고 저쪽에서 뭐 가기 전에 또 전화할게. 알았지?
아무튼 뭐 만세 십 분을
아, 양념인데. 괜찮아. 괜찮아.
네.
자, 어.
네.
가시죠.
그래.
날 좋네.
아, 어디로 가면 돼?
많이 잡으세요.
어이!
많이 잡을게. 어디로 가? 아, 노구로 가시죠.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래도 어?
노구로. 어.
어디?
노구, 노구 방파제라고 있어.
노구 방파제.
예, 예.
오케이, 알았어.
갑시다.
자, 출발하자고.
배경 예쁘다.
재밌고. 채비를 두 개나 날려 먹었어요. 아, 사장님 어쩔 수 없이 포기. 이게 뭐야, 일단 우리 저 낚시 박사 이기섭도 이거를 지금 못 잡고 있으니까 기섭아 일로 와봐. 어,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밥이라도 먹으러 가게. 지금 밥이라도 먹으러 가자. 아우, 배고파 죽겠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예. 아유, 뭔 미련이 남아서.
그 딱 그 포인트 앞에 딱 그 오는데 크지. 자, 갑시다.
시간이 늦어서 그런가?
응.
여기밖에 먹을 데가 없네. 문 열어놓은 데가.
배고파요.
그래요.
아, 이거 여기 먹을까?
여기라도 가서 멸치 쌈밥.
어. 하나?
멸치도 쌈밥을 먹네.
어, 장사를 하네. 네? 네가 네가 모든 건 네가 다 해. 뭐야, 전복이 들어가 있네. 와, 멸치, 아 잠깐, 멸치 쌈밥이 뭐야 이거? 이야. 아, 전복이 들어가 있어, 전복이. 멸치 쌈밥에.
그러게.
전복 넣어준 걸 처음 봤다. 이야, 뭐야 이거? 두 개나 들어갔네 이거. 형 이거 보세요. 형 멸치 쌈밥 처음 먹어보자. 아, 이거 처음 먹는 사람 못 먹는데.
스님 아니야? 흐뭇하게 생각한다. 어, 그런 거지? 되게 웃음이 생각한데, 우리 당신이가? 당신아 너무 흐뭇한데 벌써?
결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예, 예.
야, 여기 이 맛집 완전 대박.
예.
어이구.
아니, 너무 오늘 즐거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예, 나중에 갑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사장님
네. 아이고, 아주 맛집에서 잘 먹고 가네.
예, 잘 먹.
정관경에.
아이고, 맛있었어 아주.
아유.
어우, 이거 조명이 막 그냥.
어, 좋다.
아이고.
그래도 뭐 좀 더 사가지고 와서 또 우리 또 별장이 별장이
뭐 아니.
자, 이제 우리 또 어, 기섭이가 마련한 기섭이 별장으로 가야지.
호화스러운데.
예, 아, 또 이제. 어.
기섭이가 준비해 놓은 어, 남해 별장이라는 곳을 왔습니다. 여기라는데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뭔가 뭔가 유령의 집 같은 느낌도 나고. 들어가는 입구가 어디야? 어?
어, 그 정도. 아니, 근데 오늘 뭐 또 저녁도 맛있게 먹고 그랬는데, 어, 예?
자,
또 잠자리는 또 좋은 데서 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요, 그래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제 별장입니다.
앞장서서 가고 들어가 봅시다.
오세요. 자, 제 별장입니다. 오세요. 자, 이 카약도 있고,
어이쿠. 우와, 카약도 있네? 진짜?
음, 전기도 나오고.
오케이. 어이. 뭐야?
자, 오세요.
이야.
자리는 괜찮습니까?
뭐, 괜찮을 것 같아, 이 정도면.
괜찮은데?
여기서 뭐 자는데 뭐.
추울 텐데 그래도?
뭐, 뭐, 이 침낭 깔고 자면 되지 뭐. 아.
자, 침낭 하나씩 있습니다. 저기 다 준비하세요.
그럼 내 그러면 내 아침 일찍.
아, 뭐, 자, 아, 내 진짜.
이런 쓰지 말고 좀 자, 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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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자, 우리의 티비 부에노!
아, 좀 자자. 와, 내 미치. 잠 좀 자자. 아, 잠 좀 자자. 뭐?